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네! 공연 재밌게 보셨죠? 네, 감사합니다. 저기
자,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. 저도 참 만두 좋아하는데요. 자, 다 같이 <laughs> 만두를.
저도 좋아합니다.
아, 만두 좋아하세요?
너무 좋아요.
군만두만요.
군만, 아, 네. 자, <laughs> 제가 가만히 생각해봤어요. 이것이 왜 만두인가? 이게 왜 만두일까? 했더니 이렇게 생긴 만두 있잖아요. 이렇게 생긴 거. 그 만두가 아닌가라고 혼자 추측해 보았습니다. 그렇죠? 이렇게 생긴 만두? 요거?
그냥 이거 저거 게임할 때 만두.
알겠어요. 자, 다 같이 한 손을 들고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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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아무도 안 하진 않는데, 자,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시작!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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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.
만두. 감사합니다. 자, 이 친구 만두, 만두, 만두 같이 해주세요.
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각자의 그 캐릭터에 맞게 뭐, 만두, 만두, 만두 하든지 뭐, 만두 하든지, 만두 하든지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. 나 오늘 왜 이렇게 말이 많나요? 자, 그리고 손을 들고, 자, 손 들어봅시다. 그래요, 고마워요. 반짝반짝 반짝반짝. 두 손 든 사람 다 봤어요. 고마워요. 자, 반짝반짝 반짝반짝. 아, 그래, 고마워요. 야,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
1, 2, 3, 4. 군만두 콜롬비아 피자.
No, 이탈리아 라이언
What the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군만두.
예. 자, 이제 하게 될 거예요. 각자의 각자의 만두를 시작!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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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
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.
하나,
반짝반짝!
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반짝반짝! 자, 한 손을 높게! 자, 다 같이 시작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
자, 귀찮겠지만 다 같이 일어서! 소리도 못 지르는데 이런 소리라도 없어! 자, 다시 할게요! Mio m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용과 즐거움과 함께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Mio mio, mamma mia, mio fratello 이쪽도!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다시 만나요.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를 닮을수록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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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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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어떻게 했었지? 아, 이거다 이거다.